아듀
부부입니다.
구독과 부탁해요.
좋아요 부탁해요. 아! 이거 맞으면 안 돼! 저런 거 맞아주면 이지가 기고만장해져가지고 막 또 까분단 말이야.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살려주세요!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많고 많은
야야야야야야! 아! 내가 죽었어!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
아이고, 아이고, 나 맞았네?
이래도 안 넘어올래?
패배.
괜찮아, 이런 걸로 저는 멘탈 깨지지 않습니다. 음? 이 정도 가지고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응?
와, 나 솔라리스
가만히 있어보자. 또 지나? 괜찮아, 또 지나? 이런 걸로 또 지나? 저는 멘탈 깨지지 않습니다. 괜찮아, 또 지나? 이런 걸로 또 지나? 저는 멘탈 깨지지 않습니다. 괜찮아, 이런 걸로 저는 멘탈 깨지지 않습니다. 음? 노말로 bottom 듀오 한번 해보셨습니까? Come on, 내 실력을 또 받쳐줄 숙주가 오는 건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졌네? 패배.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방송만 하면 지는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진정한 성공자의 자세는 뭔지 아십니까? 패배를 밥처럼 그 패배를 먹고 성장하면 되는 겁니다. 막판 갑니다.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조심스럽게 나아가.
오케이, 죽었고. 이게 쉔이다 임마. 앙? 아주 그냥 썰리는 거야. 아? 아! 이게 쉔이다 임마.
나이스! 이 판은 이긴다. 이 판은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이 판은 내가 이기는 게 아니지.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중님 나이스. 방금 전멸 완전 나이스였어요. 오! 좋고요. 지금 리신이 어디가 있을까요? top에 도와주러 갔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아! 와! 세중님, 이거 편집해드릴게요. 그렇지. 아, 세중님 미안해요. 원딜을 버리다니. 근데 제가 자꾸 미친 짓 해요! 아! 이거 잡아요? 이거 잡아요? 와우. 저 다 왔어요. 저 다 왔어요. 아, 잡으셨네. 어, 설마! 와, 씨. 아, 세중님 깜짝 놀랐습니다, 저. <laughs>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아! 오케이. 어, 뭐야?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오, nice! Clean hit! 아, 저런. 제발요, 저 살려주세요.
대신 살리느라 힘들다. 저 괜찮았죠, 여러분? 여러분 좀 뭐 평가 좀 해주세요. 이런 실력이 실버입니까? 아, 살려주세요! 갑자기 근데 그 구도가 안 보이세요? 여기 넥서스가 깨지는 그 장면? 저 갑자기 막 그게 막 아른아른 거리는데? 와, 이걸 텔 타고 오신다고요? 굳이? 저거 하나 잡으려고? 우리 뭐 하는 거죠 지금? 저 뭐 잘못했어요? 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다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아, 내가 죽어서 다행이긴 하다. 나이스. 이러면 나이스. 20초만 버팅기시면 제가 갑니다. 20초. 나이스! 엄매. 이거 되는 거예요? Nice! Nice. Super play. 야, 유주님 짱! 제가 갑니다. 개뚜벅이. 헛! 나의 검을 받아라! 김행! 도발 긁어주고! 내가 한방! 그렇지. 죄송. 저를 Dragon Slayer라고 불러주십시오. 난 안 죽어. 아!
다 내 어그로였다. 그렇지! 아, 이거 내가 어그로 끈 보람이 있구만. 에? 좋았죠? 굳이 뭐 그걸 내가 대답을 들어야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응? 자, 모두들 수고했어. 하, 드디어 이겼다. 아, 세중님 고생하셨습니다. 이 못난 서폿을 승리를 이끌어주셔서 고마워요. 내가 볼 땐 우리 원딜과 서폿이 잘하지 않았나.